안녕하십니까, BMW 임재민입니다. 오늘은 이 한파를 뚫고 예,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주말간 살짝 따뜻하길래 기대를 했는데 너무 많이 추워서 오늘은 좀 패딩 좀 입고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추워가지고 도저히 이거는 밖에 서 있을 수가 없어서. 오늘은 제가 어떤 영상을 촬영을 할 거냐, 우선은 저희 시승차 가지고 많이 여쭤보시는 게 있습니다. 출고할 때 차량 기본 세팅, 항상 제가 그동안 출고할 때 해드렸는데 사실 해드려도 뭐 초기화하고 뭐하고 하시면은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잖아요. 참고하실 수 있게 출고할 때 제가 어떤 걸 설정을 해드리고 요대로만 타시면 된다라고 제가 출고 드릴 때 말씀을 드리고, 차량을 인도 받으시고 그래도 한 반년 정도 또는 기존에도 뭐 BMW나 이렇게 운행을 하셨던 분들은 입맛에 맞게 세팅을 또 바꾸시니까, 자, 그거를 좀 상세하게 좀 안내를 드리면서, 옥상에 또 올라온 이유는 또 시승차가 많이 추가가 됐고 전시차도 추가가 됐는데 보기 드문 차종들이 좀 많아서 안내 드리고 다른 차종들 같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실내에서 제가 그냥 출고 설명하듯이 하자면 오 시리즈 기준으로, 요즘 아이디가 최신화가 적용이 된 오 시리즈 기준으로 저는 계기판 먼저 안내 드려요. 계기판 정보를 바꿀 수 있다 라고 안내를 드리는데, 최신 차량은 저는 요 에이알 기능, 요 카메라 전방에 볼 수 있는 요 기능을 꼭 안내 드리는 게, 실제로 제 차량은 없지만 요 시승차 가지고 야간에 주행을 하다 보면 눈비 올 때 특히 요 카메라 켜놓으면 전 좀 도움을 많이 받아서 추천을 드리고, 또 화면도 옆으로 넘기면 이렇게 좀 넓게 보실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바꿔놓을 수가 있는데, 저는 일단은 있는 기능은 잘 쓰자주의이기 때문에 넓게 요 기능을 써보시고 아, 너무 좀 정신이 없다 라고 피드백 가끔 주시면은 다시 맨 위로 올려서 기본 화면으로 속도가 가운데 오는 걸 제일 좋아합니다. 두 번째로는 지금 보시면은 라이트 오토입니다. 오토, 예, 제발 부탁드리는데 오토로 제발 해주십시오. 저 어젯밤에도 스텔스차 만나가지고 진짜 큰일 날 뻔했는데, 저희 차량 그냥 보시면 이렇게 두고 다니시면 됩니다. 그냥 오토. 근데 이걸 꺼버리는 순간 하향등이든 상향등이든 직접 조절을 해줘야 돼요. 저희 차량 무조건 요 오토. 지금 오 시리즈니까 터치식이지만 뭐 삼 시리즈 버튼식, 뭐 이전 차량들 로터리식 다 있는데, 이 영상을 혹시라도 지나가다 보신다면 무조건 제발 오토로 해주십시오. 제발 부탁드립니다. 스텔스차 정말 위험합니다. 오토로 꼭 해주시고, 메뉴를 들어가시면 어 제일 먼저 말씀드리는 건 도어입니다. 도어에서 잠금 및 잠금 해제에 들어오게 되면 다 초록불이에요. 이 일정 시간으로 잠금. 요 버튼이 지금 보시면 일정을 지난 다음에도 차량이 자동으로 잠깁니다. 인데 바로 잠기진 않습니다. 뭐 한 시간, 두 시간, 뭐 열 시간 잠기진 않는데, 컴퓨터가 하는 거다 보니까 안에 차키가 있든 뭐 사람이 있든 잠궈버려요. 차라리 뭐 성인이거나 휴대폰을 가지고 있는 성인, 사람이 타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차키 놓고 내렸다가 왔더니 문이 잠겨있네 라고 해버리면 진짜 이건 낭패거든요. 이건 무조건 제가 출고할 때 이건 무조건 빼고 출고 드립니다. 컴포트 액세스 같은 경우에도 차키 가지고 가까워지면 문이 잠금이 알아서 해제되고 멀어지면 알아서 잠기는 기능이 하나가 있고, 트렁크 lid 같은 경우에도 비터치 조절, 킥모션 발동작으로 열기 닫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치백이나 에스유브이들은 트렁크 lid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 lid 같은 경우에는 오 칸까지 올려놓으면 끝까지 열리는데, 그렇게 됐을 때 좀 지상고가 낮은 지하 주차장에 들어갔다가 찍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무조건 삼 단계로 저는 꼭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많이 여쭤보시는 요 ambient light 보시면 실내 조명에서 ambient light를 눌러주시고 원하시는 컬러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제 출고차는 다 초록색입니다. 그 이유는 제가 초록색을 쓰고 일이 정말 잘 되고 있습니다. 초록색을 좋아하고 쓴 뒤로부터 일이 잘 되고 있기 때문에 거의 다 맞추고 있어요. 뭐 시계, 지갑, 뭐 넥타이, 어지간한 걸 다 초록색, 뭐 키 케이스 이런 거 다 초록색. 뭐 특히 제 출고차에는 초록색으로 ambient가 돼 있을 거여서 변경을 원한다 하시면 색상 눌러주시고 원하시는 컬러로 위아래로 내려보시면은 컬러 되게 많아졌거든요, 저희. 그래서 요즘에 또 뜨는 게 이 보라 색깔, 조금 고급스러움의 상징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하실 수가 있고, 주행 설정에서 운전자 어시스턴트를 들어가게 되면 안전 및 경고에서 조향 간섭 메뉴가 있습니다. 이 조향 간섭은 육십 킬로미터보다 높은 속도에서 차선을 변경할 때 깜빡이를 안 켰을 때 핸들을 알아서 안으로 말아 넣어줍니다. 생각보다 예민하고 생각보다 이렇게 달리다 보면은 요 정도 딱 쳐주거든요. 물론 이게 안전하죠. 안전한데 운전을 많이 하시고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좀 거슬린다고 하세요. 그럴 때는 요 조향 간섭을 빼면 됩니다. 차선에 살짝 바퀴가 물리면은 진동을 한번 주면서 딱 쳐주거든요. 잠깐 다른 생각을 한다거나 멀리 보면서 운전하다가 갑자기 차선 물 때 넣어주면 정말 안전한데, 내가 컨트롤하고 있고 내가 급하게 깜빡이 한 번만 치고 딱 들어오려고 이렇게 할 때 갑자기 안으로 말아 넣어줘서 가려는 경로 갔다가 다시 핸들이 이렇게 들어오는 이렇게 떨리거든요. 저는 이거를 오히려 제 기준에서는 좀 불편해서 저처럼 불편하다 느끼신 분들은 빼드리고, 있는 게 좋지 무슨 소리야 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활성화를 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많이들 여쭤보시는 auto stop and go. Auto stop and go는 엔진을 정차하면 내렸다가 출발할 때 다시 올려주는 기능. 안에 물리 버튼이 사라졌기 때문에 저번 영상에서도 찍었지만 이쪽에 있습니다. 엔진 자동 시동 정지. 요걸 한번 꺼주면 됩니다. 눌러주면 켜지고. 요 기능은 여기 안에도 있죠. 요 기능은 뭐 버튼이 있는 차도 그렇고 없는 차도 그렇고 요건 탈 때마다 눌러줘야 되기 때문에 타자마자 요거 한번 눌러주시면 바로 꺼지고, 시동을 껐다가 키면은 여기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을 겁니다. 정지가 활성화된 거기 때문에 꺼주면 정지가 비활성화되는 기능으로 봐주시면 되겠고, BMW 아이디 이 메뉴를 누르면 저희 출고 드릴 때 휴대폰 어플에서 쓸 수 있는 기능이라고 저희가 바로 말씀을 드리는데, 네, 여기 제 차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 보실 수가 있는데, 눌러서 뭐 공기압이라든지 문이 잠겼는지 다 볼 수 있는, 어떻게 보면 휴대폰으로 내 차의 정보를 즉 키로수까지 다 나오고 위치가 어딘지, 저는 외부 주차장을 씁니다. 외부 주차장, 전시장. 예, 이거는 해외에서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지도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추가를 하실 때 이 아이디 추가 눌러주시면 큐알코드가 뜹니다. 기본적으로 전제 조건은 요 마이 BMW 어플을 다운받고 회원 가입 로그인이 끝났다는 전제하에 카메라를 켜서 찍으면 링크가 뜨거든요. 링크를 한번 눌러주시면 네, 이런 식으로 본인이 알아서 합니다. 요거 한 번만 해주시면 돼요. 이거 하실 때 키를 하나 가지고 계셔도 되고 두 개 가지고 계셔도 되고, 가지고 있는 키만큼 컴퓨터가 알아서 연결하면서 이제 이렇게 제 세팅에 맞춰서 바뀌게 되고, 여기서 완료 눌러주시면 저는 이제 제 휴대폰으로 정보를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요걸 해놓으시면 좋은 게, 아까 그 일정 시간으로 잠그기로 활성화를 해놨다 하더라도 문이 잠기면 요 어플에서 열어버리면 되는 겁니다. 잠그고 열 수가 있기 때문에 어플에서 열어버리면 되기 때문에 출고 드릴 때 꼭 설치를 도움을 드리고 있고, 두 번째로는 휴대폰 연결이죠. 모바일 기기 메뉴가 있습니다. 모바일 기기에서 새 기기 연결을 눌러주시고요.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블루투스를 꾹 누르고 계시면 제 휴대폰 이름이 뜨죠. 등록 눌러주시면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 또는 애플 카플레이 사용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화면이 뜨면서 내비도 쓰시고 음악도 들으시고 전화도 다 하실 수 있는, 그래서 요게 제가 출고 드릴 때 기본적으로 세팅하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마이 BMW 어플 휴대폰 연결을 가장 먼저 해드리고, 차량이 왔을 때 제가 해놓는 뭐 도어 창문이나 이런 시스템 설정들에서도 ambient light들은 제가 설정해 놓을 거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설정에 들어가면 맨 위에서 단위를 눌러주면 여러 가지 정보들을 내가 원하는 정보로 바꿀 수가 있는데, 처음에 오면은 키로당 연비로 나오기 때문에 이것도 그냥 킬로미터로, 출력도 마력이 아니기 때문에 마력으로 바꿔줄 거고요. 압력도 바로 들어오는데 저희는 피에스아이를 쓰니까 피에스아이로, 온도는 도시로 정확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상태로 저희가 적용을 하게 되고, 음향도 조금 더 빵빵한 사운드를 원한다 하시면 항상 눌러주시고, 고음 올려주시고 베이스 올려주시고, 또는 나는 베이스는 오히려 죽였으면 좋겠어, 이런 식으로 세세하게 하나하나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 목적은 약간 교보재 같은 <laughs> 느낌으로 뭔가 차량을 인도 받았을 때 설명이 좀 부족하다거나 어, 출고 받으면 사실 기분 좋아서 저도 제 차 출고받고 막 밤에도 내려가서 보고 새벽에도 보고 했는데, 그때그때마다 연락하기 좀 시간이 너무 늦었고 좀 미안하다 싶은 생각이 들으신다면, 연락을 주셔도 받겠지만 내가 해보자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이 영상을 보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또 많이 여쭤보시는 게 이번 오 시리즈 가장 많이 보시니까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이 모드 변경에 대해서 좀 많이 여쭤보시는데, 여기 my mode를 눌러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스포츠로 한번 바꿔 놓게 되면 이 화면이 그대로일 거예요. 그래서 홈으로 다시 나가서 휴대폰 이름을 눌러주시면 휴대폰이 뜨게 될 거고, 번거롭게 하기 싫다 하시면은 이 버튼 하나 눌러주시면 쓰시는 지도가 바로 나올 겁니다. 많이 여쭤보세요. 여기서 다시 어떻게 돌아가요? 예전에 버튼이 있어서 편했잖아. 이제는 my mode 눌러주시고 다시 퍼스널로 영상 한번 봐주시고 설명 한 번만 들어주시면 크게 어려움 없이 쓰실 수 있는 기능들 안내를 드리기 위해서 촬영을 했고요. 이제 가끔 차량의 전반적인 뭐 정보 뭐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메뉴 내에서 차량 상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타이어 압력이 지금 몇 피에스아이인지 보실 수 있는 메뉴, 엔진오일 레벨이 정상인지 부족한지 넘치는지 뭐 넣어줘야 되는지 보실 수 있고, check control message가 사실 차량 컴퓨터가 알려주는 좀 기본적인 어 뭐 공기압이 떨어졌으면 알려줄 거고요. 배터리 경고등을 띄워줄 수도 있습니다. 뭐 배터리 전력이 부족하니 시동을 걸어 주십시오. 또는 뭐 달리다가 타이어, 제가 얼마 전에 못을 한번 밟아봤는데 공기압 유실됐으니까 최대한 빨리 타이어를 교체하십시오라고 알람을 띄워줬는데, 그때 당시엔 제가 summer run flat이어서 백삼십인가 팔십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다고 뜨면서 뭐 교체를 해라 라고 떠서 바로 근처에 있는 타이어샵 가서, 소위 말하는 지렁이죠. 지렁이를 메꾸고 안전하게 집에 온 다음에 윈터 타이어로 갈았던 적도 있고, 여기에서는 전반적인 차량의 기본적으로 조금 알아야 될 사항들, 알려줘야 될 위험 사항들을 안내해주는, 그리고 서비스. 저희 소모품 보증기간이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인데 여기 있는 내용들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엔진오일이랑 브레이크액, 뭐 차량 점검도 받아보실 수 있는데, 대부분 저도 처음에 그렇게 알았어요. 그냥 엔진오일 뭐 내가 갈고 싶을 때 가면 해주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데, 보시다시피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기준이 있습니다. 이만 킬로미터 이내에 한 번, 또는 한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 이내에 한 번. 그래서 여기에 빨간불이 들어올 거예요. 들어오면서 엔진오일 교체할 시기가 도래했으니 예약하고 센터에 가십시오. 뭐 브레이크 액도 똑같고요. 그게 떴을 때 센터에다 예약을 진행을 하고 하면 무상이고요. 많이들 말씀하시잖아요. 뭐 길들이기 나는 한 오천 킬로미터 타고 갈 거야. 오천 킬로미터 대는 서비스 센터에서도 비용이 발생합니다. 요즘엔 대부분 다 알고 계시긴 하지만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모든 내용들을 서비스 사항을 체크할 수가 있다는 것, 요거까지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핸들 열선은 화면에서 의자 그림 눌러주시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이 세 가지를 화면에서 다 이제 터치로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계별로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기능입니다. 겨울철, 장마철에 혼자 짜증을 많이 내는 경우가 이 카메라, 카메라 안 보일 때 진짜 저는 되게 짜증나거든요. 그때 저는 여기 있는 캠코더 모양, 이게 surround view 버튼이잖아요. 이걸 누르고 더보기를 눌러주시면 카메라 클리닝이 있습니다. 아, 이게 제 차에 없어서 좀 아쉬운데 <laughs> 이걸 눌러주면 카메라를 닦아줘요. 이게 있으면 정말 좋지 않나. 특히 눈 올 때 비 올 때는 오히려 상관이 없더라고요. 제가 타보니까 달리면서 어차피 물이 계속 씻겨 내려가니까 상관이 없는데 섰을 때 그리고 다음날 저는 맨날 물티슈 갖고 카메라 다 닦거든요. 앞뒤 옆에. 너무 좋은 기능이 아닌가. 이 기능도 제가 꼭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희 옥상에 컨버터블이 두 대나 있습니다. 전시장에서 컨버터블 이렇게 차종별로 보기가 쉽지가 않은데, 우선은 사이공아이 컨버터블 이번에 전시 차량으로 들어와서 저희가 작업해서 내리기 전에 대기 중이고요. 이제 지포 엠사공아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많이들 문의 주실 때 어, 사실 컨버터블 되게 전시장에 전시차나 시승차 많이 없거든요. 저희 전시장에는 연락을 주시고 들려주시면 이렇게 실물로 보시고 뭐 탑을 열고 닫아도 보실 수 있고 속도가 얼마인지도 보실 수 있고 뭐 개폐할 때 닫힐 때 뭐 어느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되는지, 그다음에 실제로 투도어 컨버터블에 내가 타면서 실용적으로 쓸 수 있는지 아니면 포도어로 그냥 가야 될지. 하지만 저도 그렇고 대부분 컨버터블을 고민하셨던 분들은 실용적인 건 상관없습니다. 문만 열리면 <laughs> 되기 때문에 충분히 실물 보시면 만족하실 거고, 마지막 영상으로 촬영했던 삼 시리즈 시승차, 지금 시승을 너무 많이 하고 다니고 있어요. 너무 많이들 찾아주시고 인기가 많기 때문에 삼이공 아이 M패키지 시승차도 필요하신 말씀해 주시고, 만약에 엠 삼사공 아이 뭐 배기음이나 실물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어, 정말 전국에 몇 안 됩니다. 삼사공 아이를 자차로 타는 영업사원이 많지가 않아요. 하지만 전 삼사공을 샀기 때문에 어, 배기음, 뭐 주행 질감, 제가 운전하면서 앞자리 뒷자리 다 타보시고 뭐 트렁크 사이즈, 디자인 보시고 싶으시면 연락 주시면 되고, 그리고 요즘 또 핫한 차죠. 정말 이제 바뀌기 직전에 어, 오늘 아침 기준으로 색깔별로 한두 대 남아있어요. 할인도 굉장히 좋고, 저희들은 이제 뿅카라고 칭하죠. 제 차보다 짜릿하고 <laughs> 재밌습니다. 이게 짜릿하고 정말 재밌어요. 이거는 타보셔야 돼요. 실제로 이걸 타보시면서 그 짜릿하고 쫀쫀한 맛 한번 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차량이고, 이번에 엑스 식스에 또 새롭게 도입된 컬러죠. Skyscraper Gray. 이 컬러로 시승차가 또 들어왔습니다. 그동안 저희가 시승차가 없다 보니까 엑스 파이브로 주행 질감 보시고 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지금 엑스 식스, 엑스 세븐, 엑스 식스 엠, 에스유브이 라인업 중에서 이제 큰 차들 라인업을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시승하실 때도 전혀 걱정 없이 연락 주시면, 대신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시승을 하실 때에는 지금 보시면 예를 들면 이 차량은 오늘 하루 종일 시승이 있을 수 있고요. 이 차량은 뭐 다음 주까지 스케줄이 꽉 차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저만 쓰는 게 아니고 저희 지점만 쓰는 게 아니고 저희 딜러사가 다 같이 어플로 쓰기 때문에 아, 오늘 간다 준비해 라고 하셨을 때 죄송하지만 앞으로 한 추후 삼 일 동안 예약이 다 차 있어서 뭐 다음 주 월요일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 부분만 좀 양해를 해주시고 시승 차량은 말씀만 해주시면 최대한 준비를 할 거고, 말씀드린 대로 타지점 직원들이 와서 빌릴 수도 있지만 저도 타지점 가서 빌려올 수 있습니다. 만약에 시승차가 없으면. 오늘 제가 찍은 시승 차량들 또 찍은 이유는 할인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이월 달이 사실은 영업일수도 적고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삼월 달에 한번 기다려 볼까 라고 하시는데, 지금 오늘 보여드린 뭐 컨버터블, 엠 일삼오, 엑스 식스, 엑스 파이브, 엑스 세븐, 그다음에 특히 오삼공 아이까지 할인이랑 뭐 여러 가지 프로모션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편하게 한 번씩 연락 주시면은 빠르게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시승은 안 하고 싶은데 전시장에 있는 차들 좀 보러 가고 싶다라고 하시거든요. 편하게 오셔서 저랑 같이 옥상 올라오셔서 차들 한번 싹 보시고 전시장에 있는 차도 보시고 나 네 차나 한번 보러 가자라고 하시면은 <laughs> 제 차 보러 오셔도 되니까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빠르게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시승차들 전부 다 도움 드릴 수 있으니까, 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최근에는 또 이제 좀 멀리 출고를 다녀왔습니다. 저는 지역을 가리지 않습니다. 소위 말하는 저기 이제 여권 챙겨놔야 되는 나라 아닌 이상은 <laughs> 시승이나 상담이나 불러주시면 바로바로 갈 수 있으니까 편하게 불러주시면 제가 빠르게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지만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 드릴 수 있도록 영상 꾸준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